안녕하세요. Hi FIVE의 A부터 Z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하이지의 진행자 최시은입니다. 세 번째 화, 오늘은 언어청각학부에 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Hi FIVE A to Z! 언어청각학부는 언어병리학 전공과 청각학 전공으로 나뉘는데요. 고령화 다문화 사회가 진행되고 산업화와 개인 음향기기 사용이 증가하며 언어장애나 난청치료가 필요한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회의 변화에 따라 언어청각학 분야의 인재 양성도 주목받고 있죠. 언어청각학부는 Hi FIVE 전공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전공 과목을 분류하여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언어병리학 전공부터 살펴보면 2급 언어재활사 응시를 위한 전공 특성화 과목으로 언어 발달, 조음 음운장애가 있으며 의사소통장애 중재의 최신 경향이 반영된 시대적 요구 반영 과목으로는 음성학과 말과학이 있습니다. 청각학 전공의 필수 기술을 균형 있게 학습할 수 있는 전공 기초 과목으로는 청각학 개론과 신경과학 개론이 개설되어 있어요. 또한 실무 능력을 함양하기 위한 현장 경험 반영 과목으로는 청능 재활 실습, 행동 청능 평가 실습을 운영하고 있죠. 이번에는 전공과 연계되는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Hi FIVE 4가지 능력 중 V 부문을 기를 수 있는 사례 발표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학생들이 직접 본인의 실습 케이스 및 중재 프로그램을 발표하고 전문가 피드백을 받으며 토의하는 과정을 통해 적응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E를 기를 수 있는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진로 취업 프로그램인 동문 특강은 동문의 다양한 현장 사례 및 실제 중재 경험을 듣고 토의하면서 E의 하위 능력 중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E의 또 다른 하위 능력인 초지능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맞춤형 전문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의사소통장애 주요 영역별 전문가의 특강과 최신 정보를 듣는 시간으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죠. 해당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시간이 자신에게 맞는 전공 역량을 쌓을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언어병리학 전공생이라면 소개해드린 것과 같이 관심사에 맞는 프로그램에 참여해 역량을 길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언어청각학부에는 적성에 따라 여러 진로가 존재하는 만큼 다양한 분과의 동아리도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동아리는 학부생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한 수어 동아리 SOS입니다. 수어학습과 함께 청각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는 동아리라고 하죠.
두 번째로 청각학과 학술 동아리 리스는 청각 데이터 연구를 통해 전공 지식을 깊이 탐구하는 동아리입니다. 전공 멘토링부터 취업 창업 준비, 봉사활동까지 풍부한 이력으로 그 역량을 인정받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실제로 언어청각학부에 재학 중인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전공 교육과정과 관련하여 학생들의 고민이 몇 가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고민부터 들어볼까요? 제 진로와 맞는 강의를 찾고 싶어요. 졸업 후에 보청기 혹은 인공와우 제조사에 취업하고 싶은데 어떤 전공을 수강해야 할지 고민이에요. 저의 진로와 맞는 강의를 찾는 법을 알려주세요. 청각학 전공은 진로에 따라 5가지의 전공 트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진로가 청능공학 트랙과 관련이 깊어 보이니 트랙에 있는 청각 보조기기, 청능 재활과 같은 강의를 수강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언어재활사 2급 자격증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제가 언어치료사를 꿈꾸고 있어서 언어재활사 2급 자격증을 꼭 취득하고 싶은데요. 어떤 강의를 수강해야 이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요? 언어재활사 2급과 같은 국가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성인 의사소통장애, 아동 의사소통장애, 말장애 전문가 트랙의 교과목을 모두 수강해야 합니다. 이렇게 심화 교과목을 학습하며 비교과 활동까지 병행한다면 언어치료사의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거예요. 원하는 분야의 과목이 폐지됐어요. 안녕하세요. 청각학 전공생입니다. 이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청각 보조기기 과목을 수강하려고 했는데 폐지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이제 배울 기회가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청각 보조기기 강의가 완전히 폐지된 것 같지만 기존 내용에 최신 기술 역량까지 더해진 청각기기 첨단 기술 강의로 개편되었답니다. 그 외에도 보청기 적합 실습과 같이 다양한 과목이 있으니 함께 수강하여 역량을 키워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언어청각학부 속 Hi FIVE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학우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담겨 있으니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엔 또 다른 학과와 Hi FIVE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